민지가 실수하겠네. 들어가 보자. <laughs> 클릭.
안녕하세요, 민지입니다. <laughs> 자두이응. 은희 안녕, 반가워. 돌돌 hi, 왜 왔냐? 어머, 미안. 내가 손이 미끄러져서 말이야. 그리고 자두 핵극혐이다. 미안해야지. 아, 자두야, 네 집 밖에 치킨 있던데. 크, 나가봐. 크, 이응.
치킨 치킨 치킨. 어? 이거 쓰레기?
<laughs> 자두 진짜 나간가? <laughs> 그러니까 눈치가 없어. 지금 나가서 개어이 없어. 어? 상우님, 은희 고르지 마요. 잠깐만 실례. 어머나, 진짜? 그래서 맨날 난 떡볶이 얻어먹고 다녔던 거구나. 돈이 없어서. 그, 내게 바꿀게. 크, 고마워. 야, 은혜, 그거 아니? 최저새끼 남자애들이랑 놀려 운동하는 거야. 무식하게 힘만 세서. 크, 내 맨날 숙제 베끼고 지 혼자 할 것이 에휴, 그러니까 공부를 못하지. 응? 약점이라니 그게 뭔데? 헐, 진짜 말도 안 돼. 나 지금까지 걔랑 친구 한 거니? 크크, 그건 그렇지. 순절에서 어떻게 친구를 할까? 놀아주는 것도 짱이든. 나 끌게.
와, 개어이없네. 뒤통수 제대로 맞았다. 민지 여우는 다 복수해주겠어. <laughs> 아휴, 날 막을 자는 없다. 자두는 열심히 공부를 해서 3일 만에 전교 1등이 되고 퍼거발에 구독자 1000만 명이 되고 시청을 했는데. 안녕하세요, 인터분들 자두입니다. 맞아, 안녕하세요. 여러분, 민지가 진짜 깠는데 제 실시간에 들어오면 또 나가주세요. 제가 다 해결할 테니. <laughs> 무시, 또 무시, 또 무시. 어머나, 미안, 내가 못 봤네? 뒷땅까 못된 놈의 소리 나니 안 들리거든. 어쩌라고, 어차피 나한테 미련 남아있잖아?
뭐, 그래, 그럼 난 이제부터 네 친구 누리랑 짱 지낼게. 크크, 꺼져. 나 너한테 기회를 줬는데 네가 그런 걸 후회하거라, 이 여우야. <laughs> 야, 은연이 그게 사과냐? 응? 그러니까 친구가 없지. 야, 자고로 사과라는 것은 몸과 마음을 잡혀서 진심으로 해야 되는 것이란다. 아, 맞다. 너무 생각이 없고 머릿속이 텅 빈 아이라서 그런 것도 모르겠구나. 아이고, 불쌍해라. 무개념씨. 넌 입장을 바꿔 생각하는 법을 모르니? 네 친한 친구가 네 입장을 바꿨으면 좋겠어? 그리고 나 훈삼이 잘 생겼어. 연두콩님이라는 분도 모르고 차별 같은 건 딱 지식하는데 진짜 너무한 건 아니야? 내가 너 처음 봤을 때부터 알아봤어. 요즘에 누가 금발머리 베베고 분홍색 머리띠에 분홍색 원피스 민트색 재킷을 입냐? 그리고 나도 너 좀 아는데. 너 그 반짝거리는 눈 렌즈인 거 모르더라? 이걸 내가 우리 반 애들한테 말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너무너무 기대됐잖니. 애들이 너를 보고 비웃는 모습이 생각되는데 너무 신나. 언니야 왜 말이 없는 줄 알았어? 그럼 제발 내 눈앞에서 꺼져줄래? 너도 나 보기 싫다면서. 그리고 나랑 놀아준 게 그렇게 싫었으면 놀아주지 말던가. 안 놀아줘서 됐었는데 괜히 놀아줬네? 나 그냥 모비전으로 다 찍어서 녹화 다 해놨으니까 발뺌하지 말규. 크크, 나 좀 사이다인 듯. 실시간 끌게요.
쌤이 바로 이제 신나가 있는데 갈까? 그래서 쌤만 아니지. 나는 까딱 쌤 보여드리면은. <gasps> 뭐야, 1년 동안 화장실 청소 4층가? 주말에 나와서 봉사활동 나와서 300시간 채우기? 이게 뭐야!
5개월 동안 교실 뒤에서 손들고 서있기? 자두야, 나 제발 봐주면 안 될까? 꺼져.